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귀엽고 예쁜 아이들 몇 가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 봉래궁입니다. 이 아이는 몸통 색이 아주 연한 민트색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색을 가지고 있고요. 몸체에 이 결절 결절 하나하나가 아주 뚜렷하고 예쁩니다. 지금 이 아이는 나이가 좀 많아요. 가만히 보시면 결절 사이사이에 다시 또 아기가 다 나오고 있죠. 자, 보이시죠? 자, 요런 아이들. 이 아이는 실생으로 해서 한 6년 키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세요. 건강합니다. 자, 이 아이는 한 5, 6년 키운 것 같은데요. 굉장히 횟수에 비해서는 사이즈가 조금 적어요. 대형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실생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크지 않다는 것도 여러분들 아셔야죠. 자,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생에 봉래궁 28,000원 드립니다. 28,000원에 봉래궁 데려다 키우세요. 봉래궁도 조금 더 나이가 어린 아이는 조금 더 저렴해 드릴 수 있지만 제가 더 어린 아이는 없습니다. 지금 요거 6년생 요 아이 있습니다. 28,000원 드립니다. 나이에 비해서 엄청 건강하고 예쁘고 꽃을 많이 피워줘요. 그리고 선인장은요, 나이가 먹어야 꽃 피죠. 어리면은 꽃을 안 펴줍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좀 나이 먹은 아이를 구입해서 꽃과 같이 감상하시면 많이 힐링이 될 겁니다. 자, 봉래궁 28,000원입니다. 기선옥이 예쁘게 꽃을 피워주었습니다. 적화 기선옥입니다. 이 아이 아주 착합니다. 사이즈도 아주 눈에 띄게 사이즈도 좀 있고요. 가격도 착합니다. 25,000원 보내드립니다. 모두 이렇게 꽃잔치를 벌리고 있네요. 기선옥. 어느 정도 키도 있고 사이즈 있고 그럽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 좀 더 큰 아이 있어요. 이 아이는 많이 큰 대품입니다. 이런 아이는 좀 가격이 더 나갑니다. 나이가 있고 키운 세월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는 6만원 보내드립니다. 기선옥, 적화 기선옥, 꽃도 예쁘게 피죠? 자, 이런 아이들 데려다 키우세요.
가격에 비해서 꽃 예쁘게 꽃도 잘 펴주고 굉장히 건강합니다. 이 아이들은 실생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모두 실생입니다. 지금 요 아이들 송로옥입니다. 송로옥. 이 아이도 사이즈가 참 좋아요. 이 아이는 접목이로 해서 키운 아이입니다. 2만원 드립니다. 네, 꽃이 이쁘게 피죠. 접목치고는 굉장히 건강합니다. 지금 현재 아주 건강하고 돌덩어리 같이 단단합니다. 송로옥 2만원 드립니다. 꽃이 이쁘게 피어요. 지금 꽃이 안 폈어도 예쁘지만 꽃이 피면 더 귀엽고 예쁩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송로옥 2만원 드립니다. 이 아이들 독일 황후입니다. 꽃이 이 잎에 잎맥 요 청개같이 생긴 자리에서 다 꽃이 피어줘요. 근데 이 아이들 3만원씩 보내드립니다. 지금 독일 황후가 꽃이 굉장히 예쁜데요. 제가 꽃이 핀 게 없어서 여러분들에게는 책자에 있는 꽃 사진을 옆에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요 잎맥에서 층계로 된 요 층층층층마다 다 꽃이 피기 때문에 꽃이 아주 소담스럽게 몰려서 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독일 황후 오늘도 보여드렸습니다. 이제는 수량이 많이 안 남았습니다. 요 아이 데려다가 내년부터는 꽃을 마음껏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독일 황후 3만원 보내드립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것도 실생이냐고요? 독일 황후는 실생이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다 삽목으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요? 자, 독일 황후 3만원입니다. 제 상식으로는 국내에서 독일 황후 실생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두 다 삽목으로 생각하시면 제일 편하시죠? 자, 독일 황후는 삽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또 모르죠. 앞으로 또 실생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현재는 실생은 없습니다. 자, 독일 황후 보여드렸습니다.
단자천평환입니다. 이 아이 가시품성이 아주 특이하고 예뻐요. 굉장히 특이한 식물입니다. 단자천평환. 이 아이는 수입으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수입으로 들어와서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상태고요. 굉장히 건강합니다. 날씨가 더운 관계로 뿌리는 더 빨리 내려줄 것 같아요. 뿌리는 지금 어느 정도 내리고 있는데 길게는 안 내려갔죠. 조금 한 달 정도 지나면 한두 달 정도면 뿌리가 완전히 자리 잡을 것 같아요. 단자 천평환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 제가 엊그저께도 방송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격을 잘못 말씀드린 것 같아요. 14만 원 드립니다. 먼저 방송에 제가 잠시 실언을 해서 14만 8천 원이라는 것 같습니다. 네, 14만 원으로 정정합니다. 14만 원이 맞는 가격입니다. 자, 그래서 단자 천평환 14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사이즈 딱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흔하지 않은 아이이기 때문에 좀 특이한 거 키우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은 이런 아이 있을 때 데려가세요. 이제는 몇 아이 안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자 천평환 보여드렸습니다. 아주 특이하고 예뻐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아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죠? 사이즈도 좀 있습니다. 사이즈도 좀 있고 굉장히 특이한 아이. 이 아이는요, 수입으로 들어온 아이예요. 일본에서 들어온 아이입니다. 단자 도로시. 굉장히 특이하고 예쁩니다. 이 가시 품성 한번 보세요. 선인장 좀 키우신다 하시는 분들은 가시 품성을 보고 선인장을 고르시죠? 뭐니 뭐니 해도 선인장의 매력은 가시입니다. 물론 꽃으로 보고 선인장을 키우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요, 그 꽃으로 보고 선인장을 키우시던 분들이 언젠가는 이 가시 품성으로 마음이 바뀌십니다. 과정이죠. 여러분들 다육이 많이 키워보신 분들 아시죠?
다육이도 맨 처음에는 아유 나도 다육이 키워볼까 하고 저렴이 다육이를 키우세요. 근데 조금 있으면은 그것이 아 그래서 싼 거구나, 저게 저렇게 금방 실증이 났구나 아세요. 결론은 조금 더 주고 좋은 다육이로 바꾸셨죠. 이 선인장도 그러한 과정이 좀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고퀄리티의 아이들입니다. 아주 퀄리티가 높은 아이들이죠. 자, 단자 도로시 요 아이 지금 현재 뿌리 없이 수입이 들어와 가지고 뿌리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뿌리가 지금 내리고 있기 때문에 요 화분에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가고 있어요. 이렇게 만져도 잘 흔들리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뿌리가 내려가고 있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단자 도로시 보여드렸습니다. 가격은 20만원 되겠습니다. 가만히 보시면 이 아이가 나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요 결절 결절 사이에서 이렇게 아기가 또 나오죠. 예, 다 아기입니다. 요 아기들이 또 자라가지고 어미같이 이렇게 갈색 짤막한 가시가 또 붙으죠. 그때는 더 어마어마한 포스를 뽐낼 것 같아요. 자, 단자 도로시 20만원 보내드립니다. 특이하고 희귀한 아이 찾으시면 이런 아이 데려다 키우시기 권장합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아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양쪽에 눈이 꼭 두 개 있는 것 같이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런 아이를 부엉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부엉이 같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별칭이 붙었겠죠? 자, 이 아이 원래는 머리가 하나였는데 이렇게 변이가 와가지고 머리가 양쪽으로 두 개로 나뉘면서 자, 이렇게 부엉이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 굉장히 건강합니다. 자, 이 아이 옹옥입니다. 옹옥에서 이만큼 자라기까지 나이 많이 먹었습니다. 아주 첨첨히 아주 깔끔하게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 옹옥 변이 부엉이 옹옥이라고 할게요. 이 아이 12만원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건강하고 예쁩니다. 그런데요, 이 아이 부엉이는, 옹옥은 겨울철이 더 예뻐요. 겨울철이 되면은 꽃도 짤짤하게 찐 분홍색으로 짤짤한 꽃이 예쁘게 펴주고, 이 가시는 가시대로 가시 품성이 더 멋지게 됩니다. 몸통은 몸통대로 몸통색이 더 진하게 되고요. 그래서 요 부엉이 옹옥 겨울이 더 멋있는 아이 지금 있어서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데려다가 겨울에 더 멋진 모습 감상하시지 않으시렵니까? 자, 요 아이 12만원 드립니다. 엄청 사이즈 좋습니다. 자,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옹옥 대품, 아주 초대품입니다. 옹옥 초대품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예쁩니다. 자, 정수리에서 보면 요래요. 자, 옹옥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특이하고 예쁜 아이들 몇 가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문자 주문 혹은 전화 주문해 주시면 안전하게 배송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영상 보시고 힐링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주문도 팍팍 넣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성의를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